친구불알 할기듀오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뵙네요.
우와.
참치 앰퍼샌드 범수.
아, 오명성님 안녕하세요.
오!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적응을 존나 빨리 하지? 일반인 맞아?
응?
일반인 맞냐고.
어, 나 일반인이지. 친구랑 키스, 친구 불알이랑 키.
우와! 왜 이렇게 늙었어?
뭐 뭐야?
너네 왜 이렇게 늙었냐?
우와! 아, 내가 이거 왜 읽고 있냐 이거?
이러면 너무 늙었어!
뭐야? 야, 누, 누가 보낸 거야 이거?
얘들아! 뭐야!
뭐야? 아, 아.
등갈비는 매운 등갈비를 시켜서 아 사 킬로그램
선배님 어때?
아니 좋으셨지.
너도 해!
아, 따.
아, 아, 아.
<laughs> 진짜 나
이렇게 하는 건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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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다섯 개냐?
나간다.
뭐야 이거?
어?
한 명은 두 개 먹어야 되냐?
네가 두 개 먹어 그럼.
괜찮아.
<laughs>
표정이 갑자기 밝아지는데?
이거 진짜 맛있는데.
그래? 나도
음, 맛있어?
응.
하나 먹어보자.
비에이치씨 치즈볼이 진짜 맛있잖아. 이 집 것도 진짜 맛있어.
불알 진짜 맛있다고?
불알.
아, 불알.
블랙알류.
아, 아 미안 미안.
음.
불알 맛있어.
불알이 맛있어하는 줄 알았어.
이게, 이게 블랙 알료야?
나는 난 이거 먹고
어, 이거 불알이야 이거.
아, 죄송합니다.
있길래 나 이거 모양인 줄 알고.
죄송합니다.
아!
아, 안, 안 먹어봤어요, 불알은.
동근형님 그런데 입옆에 뭐 묻은 건가요?
어? 왜?
아, 묻었구나.
아, 무섭네.
아이, 집 가서 먹으려고 그랬는데.
안 돼. 집 가서 먹으려 그랬는데.
그걸 왜 얘기한 거야?
야, 야, 껴봐. 애기 거야. 할 수 있지? 괜찮지?
나 손 작아.
난 안 될 것 같아.
어, 됐어.
와, 야. <laughs> 야, 진공팩 같아.
야, 이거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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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수술 장갑 아니야?
진공포장. 여자친구들이 그냥 노는 거니까 상관없대?
응, 상관없다는데?
왜?
<laughs> 아, 아니 아니 아니.
뭐가?
벌레인 줄 알았잖아.
형님 아까 집에 싸가신다더니 진짜 싸가시려나 보네.
누구? 너. <laughs> 나 웃겨. 아니 싸갈 수도 있죠. 콩이 너무 싫어하는 거 잘 안 돼.
<laughs> 생활력 좋다는데. <laughs> 생활력 좋다.
야 이거 뼈, 뼈 모아서 사골 끓이는 거 아니야?
씨.
<laughs> 이거 뼈 가져가면 안 된다 이거.
아, 조용히 해봐.
아, 생활력 좋다. 씨발 누가 그랬냐? 똥 싸러 가?
또 프라이버시를 지켜줘야지.
와, 근데 저거 안 떨어져.
그니까. 아니 웃긴 게 반대쪽에 김 묻는 거 뜯는 거 <laughs> 자기 뗐다고 그러는 게 너무 웃겨.
웃겨가지고.
여기 붙어있어.
아직 붙어있어?
<laughs>
음. 걔가 만약에 진짜 방송 천재면은 저걸 알고 있어.
지는 왜 웃은 거야 그럼? 아, 나 내가 봤을 때 눈이 나빠.
알고 있는데 지금 안 뗀 거야. 지금 지금 나가서 딱 화장실 거울 보면서 난 역시 천재야 이러면서 한번 또 이렇게 묻히고 온다고.
<laughs> 아니라고.
아니야?
와, 근데 닌 몰랐는데 어떻게?
야, 야, 진짜 구라 안 치고 전화 통화하는데 누가 존나 웃고 있는 거야.
어? 어. 어. 어.
봤더니 김다빈 쿠션이야. 와, 저 존나 깜짝 놀랐어 진짜로.
아 깜짝이야. 아 씨발 깜짝 놀랐네.
야, 나 무슨 뭐 너.
얼마나 놀랬으면.
야 저거 리모컨 에어컨. 아니!
왜?
왜 끄냐? 온도를 올려야지. 아 끄면 전기세 더 나가는데 이 새끼 아무것도 모르네 진짜.
화면에서 왼쪽 김다콩부터 삼십이,
야 정신교육 시켜라.
야, 야,
이십육, 삼십오,
화면에서 왼쪽 김다콩
한 달 내내
십칠까지.
삼십이, 이십육, 삼십.
틀어도.
야 정신교육 시키라고.
아, 네, 삼십오는 심했잖아.
야 정신교육 시키라고.
아니,
야, 한 달.
내 말이 말 같지가 않아.
삼십오는 내가 왜
야,
야,
삼십오야 내가?
한 달, 야, 한 달.
야, 날 정신교육 시키라고.
아니, 내가 삼십오 같아. 삼십오.
야, 한 달 내내 틀어도 오만 원도 안 나와.
진짜. 야 그래도 그래도 아낄 수 있는 건 아끼자는 마인드야.
아, 야, 씨발 오백 원 줄게, 야.
와 줘 그럼.
어, 야, 오백 원 어디였지?
<laughs> 오백 원 내놓고 가라 진짜로.
아, 계좌이체 해줄게.
<laughs> 좋아 오백 원 계좌이체.
알았어, 알았어, 계좌이체 해줄게.
<laughs> 야 정신교육 좀 시키라고.
야, 따라해. 정신, 교육, 완전, 무장.
정신, 교육, 완전, 부정.
응, 어이, 튀겼어. 아, 저거는 뭔 춤이냐?
이거 몰라? 오마오마 춤?
몰라. 가빈이 고생한다.
야 쉽게 버는 게 아니라고. 왜 쉽게 번다고 생각해?
아, 나, 나 춥다고 생각하다. 나 저런 거 잘할 것 같은데, 근데.
어 잘하네.
아, 예전에 학교에서 셀럽파이브 춤 췄어.
한번 해보라고.
뜬뜬뜬뜬뜬뜬. 아, 생각이 안 나는데.
존나 웃겨.
이거 아, 맞아 맞아. 뭐 했는데. 어, 아니 목이 아파가지고 목이 아파. 아, 목이 목이 아파서 안 돼. 목이 아파서.
너 개호감이래.
아, 아 이제 뭐 잠을 잘 못 자. 여기가 안 들어가는 거야, 여기가.
다시 보니 안경 쓰신 분이 제일 잘생기셨대.
그
잘생겼다. 이제 잘생겨 보기 시작한다 사람들이.
아니 나는 그 들었던 썰 중에 진짜 진짜 재밌었던 게 일을 끝나고 이제 밤늦게 운전을 하는 거야. 아 그럴 때 너무 피곤한 거야. 그래서 아, 아 정, 정,
응.
전원이 꺼졌습니다.
정신 차려 정신 차려야지 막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앞에 딱 세워두고 잠들었어.
응.
너무 피곤했나 본지 바로 잠드는 거야.
응.
수면제 먹더니 잠들었다가 왜 자고 있는데 자기도 모르게 깬 거야.
응.
앞에 트럭 있잖아.
응.
놀라니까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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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 그 브레이크 밟은 거야.
음.
아! 아! 이렇게.
음. 근데
죄송합니다! <laughs> 제가 살려보려고 했는데 아 이게 죄송합니다!
<laughs> 셀럽파이브 한번 추면 살릴 수 있어.
딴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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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여러분 Cheers.
아 대박! 집들이 선물. 집들이 선물로 얘가 이만큼을 사왔어. 근데 다운이 이거 검은 색깔이 제일 좋은데 향기.
아 그러면 내가 이거 그냥 지, 내가 이거 집에 가져갈게.
흰색도 괜찮아.
근데 우리 집에 세탁기가 없어.
형, 나 이거 집에 가져갈게.
아니야 냅둬 세탁기 뭐.
아,
너네 너 뭐 들고 왔냐?
나 비타민.
자랑해봐.
제 집들이 선물은 우리 다빈이.
야!
야, 이거 니네 회사에서 그냥 너 준 건데 그냥 돈 쓰기 싫어 갖고 온 거잖아.
아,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
와, 씨.
이거 좋은 거야.
<laughs> 야, 이것도 니네 회사에서 나온 거 나 준 거잖아 이거.
아니 뭘 좋아?
이 새끼 돈 쓰기 싫어가지고 지네 회사에서 나오는 거 줬네.
<laughs> 아니, 아 아니야. 아, 아, 목 아파.
<laughs>
이거 얼마나 비싼 건데 이거.
야, 이거 짬처리야.
야, 넌 짬처리를 비싼 걸 짬처리 하냐?
너 이거 얼마 주고 샀는데?
이거 육만 원 아니 아니 시 시중가 사면 육만 원짜리야.
거봐. 귀여워. 그러니까 시중가인데 육만 원인데 회사에서 너 준 건데 그냥 네가 갖고 온 거야.
아, 준 건 아니고 내가 어떻게 받아낸 거지.
그치? 근데 그걸 얘한테 준 거잖아.
아니 좋은 거지. 야, 이거 원장님들 판촉물로 쓰는 거야 이거. 이거 얼마나 좋은 거를 내가 친구한테 준다라는 거는 그만큼 어? 좋은 거지. 비타민 미네랄 스틱. 아, 약장수 아닙니다.
어, 너무 고맙고.
난 디퓨저.
전 얘기 안 합니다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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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좋아.
디퓨저, 디퓨저. 아, 디퓨저 좋지.
와, 나 야, 이거 하, 핑크, 야, 야, 나 이거 하나만 주라.
와, 레전드. 와, 진짜 미쳤다. 아, 쩐다.
어, 다운이 저거 다 얼마야?
어?
이거 비싸지 않아?
아니, 얼마 안 하는데?
냄새 좋아. 아, 그래?
그래?
오천구백 원?
하나당?
어.
그거 비싸잖아. 저 몇 개 들어가.
씨발, 니는 니는 아 공짜로 왔으니까.
공짜 말을 그렇게.
그러면서 자꾸 쪼까비를 씨발 오 인분을 시키라고 이 새끼가.
야, 얼마나 이거 비싼 거라니까.
야, 십만 원 받았잖아. 야, 넌 십만 원 해줬잖아.
야, 너는 그 비타민 너 매일 먹으면 너 건강해지는 거야. 난 너 몸을 생 건강 생각해서 가져온
고마워.
선물에도 여친이 있는지
건데.
고마워.
없는지 티가 나네 키읔키읔.
선물에서 여친이 있는지 없는지 티가 나네. <laughs> 개웃겨.
널 잊으려고 노력해봐도 잘 안 돼. 널 미워하는 걸 Too hard, 너무 어려워. 날 몰라주는 너도 서러워. I'm officially missing you. Officially missing you.